유익한 건강 정보와 알기 쉬운 의학 상식을 알아보는 시간, 메디컬 플러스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뇌졸중과 함께 삼 대 노인성 뇌질환으로 꼽히는 파킨슨병. 이 퇴행 뇌질환이다 보니 주로 노인층에서 많이 발병되는데요. 우리나라도 노령 인구가 늘면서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로 전 세계적으로 천만 명의 환자가 고통받고 있는 파킨슨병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파킨슨병은 주로 노년층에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이 병에 걸릴 위험성 또한 점점 커지게 되는데요. 발생 빈도는 인구 천 명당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로 알려져 있으며 육십 세 이상의 노령층에서는 약 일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약 이 퍼센트 정도가 파킨슨병을 앓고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약 이백 년 전에 세상에 처음 알려지게 된 병인데요. 당시에는 상당히 이해하기 어려운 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느려지고 굳어지는 신경계의 음성 증상이 있으면서 동시에 떨림이라고 하는 양성 증상이 동반되어서 그런데요. 당시 의학적 지식으로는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처음 보고한 영국의 의사 제임스 파킨슨의 이름을 따서 파킨슨병이라고 알려지게 되었고요. 대체로는 노화와 연관된 신경계 퇴행성 뇌질환의 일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킨슨병 첫 증상은 대부분 육십 세 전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사십 세 미만에서 발생하는 경우는 매우 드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파킨슨병 환자 수는 적지 않은 데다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국내 파킨슨병 환자는 이천십삼 년 팔만 명에서 이천십칠 년 십만 칠백십육 명으로 사 년 새 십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네, 파킨슨병은 뇌에 있는 도파민을 분비하는 신경 전달 세포가 퇴화되면서 나타나는 병입니다. 이 도파민 세포는 다른 세포들, 뇌 다른 영역, 다른 기능을 하는 부위에 비해서 빠르게 소실되는 게 특징인데요. 파킨슨병은 뇌 특정 부위가 빠르게 퇴화되는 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뇌병증, 약물, 중금속, 연탄가스 등 많은 이차적 원인들이 있는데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노화와 관계된 신경퇴행성으로 나타나고 그와 연관된 유전학적, 환경적인 요인이 동반돼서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사실 오래전부터 시작됐는데요. 실제 많은 환자가 겪는 증상은 아주 미미하게 시작되어 환자 자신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상황에서 증상이 나타났다가 호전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조기 증상이 나타났을 시 즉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파킨슨병은 음, 전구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잠꼬대가 심하다든지 아니면 냄새를 못 맡는다든지 기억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다가 점차 병으로 발견되기 때문에 병으로 발현되기 때문에 미리 발견할수록 어, 그런 문제들을 빨리 찾아낼 수가 있고, 또 병의 원인이 환경적, 생활습관, 운동 이런 것들과 연관되기 때문에 미리 병을 막을 수 있는 찬스를 많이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킨슨병 하면 떠오르는 것은 손이나 다리를 떨고 몸이 구부정하게 되어 잘못 걷는 모습인데요. 물론 이것이 파킨슨병의 일반적인 증상이지만 몸의 운동 기능의 저하는 전체 증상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으로 이 외에도 운동과 관련이 없는 증상이 동반되어 운동 기능은 치료가 되어 좋아지는데 다른 기능을 소홀히 다루게 되어 환자는 계속 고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파킨슨병은 가장 중요한 거는 몸의 동작이 느려지고 몸의 근육이 굳어지는 현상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떨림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면은 느려진다는 거는 우리가 누구나 겪을 수 있겠지만은 파킨슨의 느려짐은 점차 지속적으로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느려진다는 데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상생활이 동작이 느려지고 예전에 할 수 있던 것들이 점점 느려져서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상태, 이런 느려짐이고요. 굳어짐은 특징적으로 어느 한쪽에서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까 걸을 때 한쪽 팔의 동작이 어둔해진다든지 아니면 한쪽으로 몸이 기울어진다든지, 젓가락질을 하는데 예전보다 젓가락 놀림이 부자연스러워진다든지 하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떨림은 특징적으로 가만히 있을 때 나타나는 떨림인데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떨고 있다가도 내가 떠는 걸 의식하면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생활하는 데는 큰 지장을 주지 않아서 오히려 발견하는 데 병으로 진단되기까지 늦어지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파킨슨병의 증상은 중증도에 따라 오 단계로 구분되기도 합니다. 일 단계는 떨림이나 강직이 한쪽 팔이나 다리에만 나타나고, 이 단계는 떨림이나 강직이 양쪽 팔다리에도 나타납니다. 삼 단계는 넘어질 듯이 비틀거리게 되고, 사 단계는 혼자 잘 일어나지 못하고 보조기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오 단계에서는 누워서만 지내게 됩니다. 이 밖에도 파킨슨병 환자들은 정신과적 증상, 수면 이상, 자율신경계 증상, 감각신경 증상 등이 나타나는데요. 일부 증상은 치료 과정에 사용되는 약물에 의해 나타날 수 있으나 질환 자체의 원인이 되어 나타나게 되며 운동 이상만큼이나 환자 자신이나 보호자에게 어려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자세한 진찰을 마치고 다음 원인이 될 수 있는 혈액검사, 생화학검사 이런 걸 통해서 스크리닝을 하게 되고요. 어, 느려지는 동작에 대해서 근골격계 문제가 없는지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아니면 자세 불안정을 할 수 있는 콩팥 기능이나 간 기능이 떨어지지 않는지 확인하게 되고요. 어, 직접적으로 어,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검사로는 뇌 직접, 어, 뇌 엠알아이 검사를 촬영하게 되는데요. 뇌 엠알아이 검사는 뇌 다른 부분에 신경계통에 침범이 되지 않는지, 위축이 오지 않는지를 찾게 되고, 만약에 이런 일련의 검사를 통해서 파킨슨병이 확실히 의심이 된다 한다면 최근에는 뇌 도파민 세포를 직접 촬영하는 영상기법을 통해서, 어, 확인하게 되는데요. 페트씨티라고 하는 영상기법을 통해서 파킨슨병을 확진하고 있습니다.
환자와 보호자들은 파킨슨병이 진행하는 퇴행성이고 효과적으로 병을 제거할 수 있는 치료법이 없다 보니 진단을 받게 되면 절망적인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요. 사실 파킨슨병을 제거하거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치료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효과적으로 증상을 호전시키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치료제가 있기에 생존기간 연장은 물론 삶의 질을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치료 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물리치료, 두 번째 약물치료, 세 번째 수술적 치료 이렇게 구분하는데요. 어, 첫 번째 물리치료는 초기 환자분들이 일상생활 지장이 크게 지장이 없거나, 음, 어, 운동 기능이 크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물리치료, 운동치료 이런 걸 통해서 예를 들어서, 어, 느려지는 거를 빠르게 한다든지, 굳어짐을 부드럽게 한다든지, 떨림을 약하게 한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어, 약물치료 없이 충분히 유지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 약물치료는 약 사십 년 전부터, 어, 시작됐는데요.
어, 처음에 레보도파라는 약물이 개발됐을 때는 상당히 기적적인 약물로 생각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느려졌던 환자들이 빨라지고 경직이 풀어지고 떨림이 완화되는 현상이 즉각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다만 약물 치료를 거듭하면서 알게 된 것은 약물의 효과가 시간이 갈수록 떨어지고 약물의 농도가 지나치게 과하게 되면 약물에 의한 이상운동증 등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 다음 나타난 것이 수술적 치료입니다. 수술적 치료는 약물 치료와 동반해서 약물 치료의 부작용이었던 운동동요, 약물에 의한 합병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세 가지 치료들을 모두 병행하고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수술적 치료법은 일반적으로 약물 치료에 반응을 보이지 않거나 오랫동안 약물 치료를 시행하여 약물에 대한 효과가 감소하거나 치료 약제에 의한 부작용이 발생하는 경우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술을 하면 더는 약을 먹지 않아도 되고 병이 완전히 없어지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뇌세포는 각 신경계통의 전기 자극을 통해서 서로 의견 교환을 합니다. 이 신호 전달 체계, 이 신호 전달 체계에 이상이 발생하는 것이 파킨슨병인데요. 수술적 치료는 그 이상 신호를 차단함으로써 효과를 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약물 효과를 보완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고요. 약물 효과가 떨어지는 환자들 또는 약물의 농도가 올라가면서 이상운동증이 발생하는 환자들에서 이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부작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약물 치료와 수술적 치료를 병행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다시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밤중에 심한 잠꼬대를 하는 사람일수록 파킨슨병에 걸릴 위험이 크나요?
맞습니다. 물론 병적인 잠꼬대에 한해서입니다. 심한 잠꼬대, 예를 들면 옆사람을 때리거나 꿈에서 행동을 그대로 하는 정도의 잠꼬대는 질환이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잠꼬대병을 진단받은 경우 십 년 내 절반 이상이 퇴행성 뇌질환으로 진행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반복적인 잠꼬대를 한다면 병원에서 상담해 보는 것을 권합니다.
많은 파킨슨병 환자들이 처음에는 노환이나 다른 질환인 줄 알고 방치하다가 병세가 상당히 진행된 뒤에야 병원을 찾게 되는데요. 파킨슨병도 조기 진단 및 치료로 증상을 조절하면 대부분 일상생활이 향상되어 어느 정도 정상생활을 할 수 있으므로 증상이 나타나면 외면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바로 병원을 찾아 정확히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시작해야겠습니다.
파킨슨병은 신경계 퇴행성 뇌질환 중 두 번째로 가장 흔한 질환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증상을 경험하면서 또 치료하면서 자신의 삶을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파킨슨병에 대한 상식은 많이 알려졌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직까지 완치를 시킬 수 없고 평생 안고 가야 되는 질환이라서 병이 오지 않게 하기 위해 하거나 조기에 발견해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킨슨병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개개인의 생활 속에서 문제점을 파악해서 가능한 원인을 제거해 나가다 보면 병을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신경계 퇴행성 뇌질환은 조기 발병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자신의 건강에 약점이 있다든지 어, 자신의 증상이 병이 아닌지 알고 싶으시다면 가까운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파킨슨병 초기부터 지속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는 환자들이 장기적으로도 좋은 경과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운동은 스스로 하는 운동도 좋고 혼자서 하는 운동이 어려운 경우 재활치료 등을 통해 운동해도 좋겠습니다. 메디컬 플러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